네, 지금부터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 기 도성훈 교육감 취임식 행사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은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사 년, 도성훈은 아이들과 함께해서 행복했고 교육의 주체인 학생들을 직접 만나 제가 모르던 교육의 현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아이들이 그리고 학부모님들께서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정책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유치원에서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 완성. 둘째, 새로운 시대에 맞춘 원격 수업 운영 지원. 셋째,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시설 개선. 넷째, 발빠르고 빈틈없는 코로나십구 대응. 다섯째, 책 읽는 도시 인천 만들기. 여섯째, 평등한 교육기회 부여를 위한 교육 배려 대상 학생 지원. 일곱째, 인천 시민과 함께하는 폭력 없는 인천, 생명존중 인천 캠페인. 여덟째, 더 쾌적한 교육 환경을 위해 과밀학급 해소. 아홉째, 다양한 기관이 협력한 진로직업교육 강화. 열 번째, 아이들의 배움과 성장을 돕는 혁신 미래교육 확대. 열한 번째, 학생 개인별 맞춤형 진학지도를 통한 최상위권 대학 합격률 증가. 무한한 가능성, 끊임없는 열정을 가진 우리 아이들의 삶의 힘이 자라나는 인천교육. 지난 사 년간 인천교육만 바라보며 달려왔습니다. 사 년 동안 다양한 문제에 직면했지만 그 안에서 인천교육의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제 더 나은 새로운 사 년을 준비하려 합니다. 제공하겠습니다.
둘째, 꿈을 디자인하는 진로, 진학, 직업교육.
메타버스 기반 사이버 진로 교육원을 운영하고 천 명의 멘토단을 통한 학생과 멘토의 일대일 맞춤 지원을 운영하겠습니다. 다양한 배움과 다채로운 성장이 있는 꿈 이음 대학을 운영하겠습니다. 수시, 정시, 맞춤형 대입 지원단을 운영하고 를 전면화시키고 학생 맞춤형 에이아이 튜터를 도입해 미래 교육을 준비하겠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대비하여 에이아이 시대에 학생의 주도성을 기르는 행복 배움학교 삼 점 영을 시작하겠습니다. 환경을 위한 십만 그린리더 양성과 삼 대 인천 에듀투어를 실시함으로 환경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인천의 지역 환경을 활용한 해양 환경 기반 체험형 바다학교를 운영하겠습니다.
넷째, 함께 성장.
자 해소를 위한 노후학교 개축 및 학교 맞춤형 예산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시대에 맞춰 지역별 이중 언어 학교를 운영하고 직업 교육을 통해 다문화 학생들의 차별 없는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다섯째, 세계를 품은 인천교육.
인천형 세계 시민교육을 개발 및 실시하여 인천을 품고 세계로 나아가는 학생을 양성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세계화 시대에 맞춰 일 인 일 외국어 교육을 실시하며 에이아이 외국어 시스템 개발을 통해 학생 때부터 외국어에 대한 친숙함을 느끼게 하고 매년 만 명의 학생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다양한 해외 경험을 지원하겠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진로과정 운영을 통해 해외 대학 진학을 추진하며 학생 기업가 정신 해외 연수 및 국제기구 연계 진로 프로그램을 통한 해외 연수 및 취업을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인천 시민분들의 선택을 받아 지난 사 년 인천 교육만을 생각해왔습니다. 사 년간의 자양분을 바탕으로 더 나은 사 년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검증된 교육감, 준비된 교육감.
네. 오직 학생만을 위해 달려온 지난 사 년, 오늘 앞으로의 사 년을 향한 또 한 번의 닻을 올리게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사 년 학생 성공시대의 시작, 제이 기 도성훈 교육감님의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가로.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춰 일 절을 마음속으로 부르겠습니다.
오늘 도성훈 교육감님 교육감으로 제 이제 취임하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취임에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 또 교육가족 여러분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은 진행 순서가 조금 잘못된 것 같죠? 근데 저도 이제 곧 취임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둘 다 좀 이렇게 됐다는 걸 양해 말씀드리고요. 저는 이제 오후에 여섯 시 반부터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주인공이니까 그 내비 접견이 있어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취임하는 도성훈 교육감님하고 저하고 얼마 전에 만나서 긴밀히 논의를 했다고 그럴까요? 합의를 봤다고 그럴까요? 다짐을 했다고 그럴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민들로부터 선택받은 사람으로서 오직 시민을 위하고 오직 인천을 위하고 오직 미래를 위해서 함께 모든 노력을 다 해나가자. 특히 그 중에서 교육은 뭐 중요성을 아무리 말해도 지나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기로 우리가 다짐을 하고, 여기에는 어떤 진영의 논리도 있지 않습니다. 보수 진보가 어디 있고 어떤 다른 진영이 어디 있습니까? 오로지 인천의 교육 발전을 통해서 우리 인천의 미래를 열어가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의 없이 함께 얘기를 나눴고, 또 교육감님도 저하고 그런 얘기를 아주 같이 예, 의기를 투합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전에 허식 시의회 의장님 나오셨는데 의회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역시 시의회에서도 여기에 무슨 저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인천 시민의 발전, 인천시의 발전에 우리는 완전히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완전한 협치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교육가족 여러분들, 시민 여러분들도 저희가 저나 도성훈 교육감님, 여기 허식 의장님 모두가 다 오직 인천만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함께해 주시고, 또 그런 가운데 잘하는 일에 대해서는 응원해 주시고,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때는 또, 아, 그 부분에 대해서 고견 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저희 진짜 혼신을 다해서 우리 민선 팔 기 시장, 또 교육감, 또 우리 의회가 일 잘하는, 그리고 시민에게 희망을 드리는 그런, 아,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겠다, 준비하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면서요. 다시 한번 일정상 부득이 여기서 제가 먼저 인사드린 걸 이해해 주시고, 우리 도성훈 교육감님 앞날에 큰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사 년 학생 성공시대의 시작을 비전으로 두 번째 임기를 맞으신 도성훈 교육감님께서 취임 선서를 하시겠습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인천광역시의 교육학의 발전과 국가시책 구현을 위하여 교육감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 존경하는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믿음과 지지 덕분에 교육감 이 기 새로운 인천교육 사 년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뜨거운 감사를 올리면서 이 영광스러운 소명을 여러분들과 함께 완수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유정복 인천시장님, 허식 인천광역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내빈 소개할 때 간단하게 소개드린 점 정말 죄송한 말씀드리고, 한 분 한 분 우리 인천 시민으로서 모두가 소중한 분들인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박용열 회장님께서 축사로 오셨는데 아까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습니다. 우리 박용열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나근형 교육감님도 오늘 참석을 하셨고, 또 신원철 회장님, 또 저의 후원회장을 맡으셨던 김종석 회장님, 그리고 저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셨던 김실 선생님과 김현칠 선생님, 오늘 또 연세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제자가 취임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특별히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회의원님들 박수 한번 주시죠. 국회의원분들도 여러분 오시고, 또 충남 양후회, 호남 양후회, 우리 인천이 대불양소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전국 각지에서 모두가 함께 모여서 삼백만의 커다란 도시로 성장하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스스로 한번 자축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사 년 인천교육은 삶의 힘이 자라는 우리 인천교육의 비전하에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했습니다. 다시 사 년 인천교육은 학생 성공시대라는 지향점을 향해 한 단계 더 도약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인천교육은 지금 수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야기된 학습과 정서 사회적 결손을 회복해야 하고 지역 학교 간 교육 격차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마음 편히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다는 맞벌이 부모의 걱정을 덜어드리고 과밀학급 문제와 미래교육을 위한 학교 환경도 함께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급격한 시대 변화에 대비하여 우리 아이들이 어떠한 삶의 힘을 갖춘 인재로 자라나야 하는지 준비하며 교육의 변화를 이끌어야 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요구와 교육감으로서의 사명을 마음에 새기며 저는 우리 학생들의 성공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다음과 같은 교육을 펼치겠습니다. 첫째는 학생 중심 교육입니다. 학생 중심 교육은 교육의 중심에 학생을 놓고 미래 사회 주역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교육입니다. 교육가족, 시민 모두가 가르치고 보듬고 양육하는 일에 힘을 모아야 학생들이 균형 잡힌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학생 성공 시대를 가능케 하는 소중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디지털 생태교육, 기초학력 향상교육, 일 인 일 외국어 교육, 독서교육, 미래 역량 함양을 위한 교육과정과 수업 다변화로 실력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효, 예절, 인성교육을 강화하여 바른 인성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또한 학교 시민교육 강화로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둘째는 하나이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입니다. 느린 학습자이건 빠른 학습자이건 도시에 살건 도서지역에 살건 학교에 있건 학교 밖에 있건 모든 아이가 성장 과정에서 처벌, 차별받지 않고 소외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기본은 안전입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학교폭력, 등굣길, 감염병 안전을 포함한 학교 안전 종합대책을 마련해서 실천해 가겠습니다. 신도심 지역의 과밀학급 문제는 학부모, 주민들과 소통해가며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원도심 지역 학교에 대해서는 맞춤형 교육지원 대책도 수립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의 돌봄에 대한 접근성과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민관을 아우르는 돌봄협의체와 돌봄 시스템도 구축하겠습니다. 특수학생을 위한 학교 신설과 다양한 교육지원, 다문화 학생 맞춤형 지원, 그리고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구체적인 지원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셋째는 결대로 성장하는 교육입니다. 학업 성적만으로 평가받지 않고 자신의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는 학생 개개인의 소질과 적성을 찾도록 돕겠습니다. 그 기본은 학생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진로, 진학, 직업교육입니다. 메타버스에 기반한 사이버 진로교육원, 학생 미래 슈퍼 비전센터, 천 명의 일대일 진로 멘토단, 꿈 이음대학, 글로벌 진로과정 등은 학생이 원하는 미래를 스스로 디자인해 갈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결대로 성장하는 교육을 통해 인천 학생들은 국내와 해외 대학에서 대학생으로, 반도체 회사 직원으로 또는 회사의 창업자가 되어 자신이 꿈꾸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인천의 대학 총장님들 몇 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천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지역사회에서 대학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늘 이런 문제를 고민하고 우리 교육청과 함께 해주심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정말 많은 분께서 선거 과정 내내 저에게 인천 교육을 위한 소중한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우리 학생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세요. 바른 인성을 지닌 아이로 키워주세요. 이러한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시민들의 애타는 요구와 열망을 결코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제가 했던 약속들을 꼼꼼히 챙기기 위해 직접 듣고 발로 뛰는 교육감이 되겠습니다. 교육에는 진보, 보수가 따로 없습니다. 요즘 제가 기자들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념이나 진영 논리를 떠나 저를 지지했던 분이나 지지하지 않았던 분을 가리지 않고 모든 분들의 소중한 의견에 귀를 기울이며 소통하는 현장형 교육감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사 년 오직 인천의 아이들과 인천 교육만을 생각하겠습니다. 오직 아이들만을 바라보며 학생 성공 시대를 책임지는 새로운 인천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